중투 관련해서 질의하겠습니다. 중투의 가장 큰 문제는 분양 공고된 경우에만 학교 신설 물량으로 인정한다는 겁니다. 그것 때문에 공동주택 입주 시기랑 신설학교 개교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.
네.
예, 그로 인해서 과밀학급이 생기고 부실공사 등 여러 문제가 야기가 됩니다. 그 피해가 고스란히 학생들한테 전가됩니다. 아시죠?
저희가 어, 의원님께서도 여러 차례 말씀하셨고 또 학교 현장의 지역마다 교육청에서도 이런 어려움 음, 상황을 이제 계속 제기가 되고 있어서 중투 심사 제도를 개선할 수 있도록 지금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
예, 심사위원 여덟 명 중에서 다섯 명이 도시계획, 도시계획 건축 전문가입니다. 나는 이 도시계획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육적, 사회학적 입장에서 바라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, 그리고 이 중투 심사와 관련해서 미래교육과 미래학교에 대한 고민, 이런 부분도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조희연 교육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당연히 저희가 최근에 그 뉴딜도 그렇고 지금 사실은 공간 혁신은 서울에서 그 교실을 혁신하는 꿈을 담은 교실이라든지 또 꿈, 꿈을 담은 놀이터, 화장실 이렇게 해서 처음에 조금 어, 선도성을 좀 발휘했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은 하드웨어적인 공간 변화보다는 어, 교육적 관점에서 이 연결성을 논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우리 조희연 교육감께서.
강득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